이게 포경 얘기 나왔으니까 또 포경 얘기, 또 이런 질문 많은데 또 읽어드릴게요. 포경 수술하면 꽈추가 커지나요? 커져요? 포경 수술하면 꽈추 커져요라는데, 포경 수술하면 이런 이런 것 때문에 꽈추가 커진다던데요. 꽈추 수술하면, 포경 수술하면 이런 이런 것 때문에 꽈추가 작아진다던데 하면, 논리적으로 내가 설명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꽈추 수술하면 꽈추가 왜 커질 거라 생각이 안 돼.
네. 꽈추 터져요. 뭔가 이렇게 감춰졌던 게 팍팍 이렇게 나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나 보는데.
포경 수술은 꽈추 크기랑 관계없어요. 솔직히 아무 관계는 없고 작아지지도 않고 커지지도 않고 그냥 본래 꽈추는 본래 꽈추. 근데 그 포경 수술이 사이즈에 영향을 주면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수술 받을 때 그거 어마어마하게 설명해야 되죠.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거고, 포경 수술했는데 꽈추가 커지면 어마어마하게 또 홍보를 하겠죠, 당연히.
그럼요. 다 하라고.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말이 안 된다는 거를 알고 계시고.
질건조증 해결 방법 있나요? 난소에 있는 물혹 제거 수술을 받았는데 그 이후로 질건조증이 생긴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정보가 너무 없기는 해요. 이제 나이가 제일 기본 사항인 거고요. 난소에 있는 물혹을 제거하면서 난소를 어느 정도 남겼는지 현재 이제 난소 기능 상태가 되게 중요하긴 한데 아마 수술 후에 질건조증이 생긴 걸로 보아서는 뭔가 난소 한쪽이 떨어졌거나 뭔가 아니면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거든요. 사실 에스트로겐 농도가 떨어지면 질이 굉장히 건조해지는 거는 비례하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럼 질 건조할 때 가장 좋은 거는 바로 떨어진 에스트로겐을 직접적으로 피부에 도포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우리 에스트로겐 먹는 것도 있잖아요. 호르몬 치료 이런 것도 있는데 먹는 약보다 바르는 게 가장 효과는 좋습니다.
어디 발라요, 근데?
질벽에다 발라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소음순 입구랑 질 안쪽에다가 살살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발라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질벽에다 발라요. 그런 약이 있어요, 근데.
있어요. 네.
어쨌든 간에 원칙적으로 호르몬이 떨어지면 질이 건조해질 수는 있다.
네, 이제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느끼실 때 너무 건조하다! 그러면은 가까운 산부인과에 가시면 크림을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나이가 약간 들어가지고 갱년기쯤 왔을 때 질이 건조한 분이 꽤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도 먹는 약으로 안 하고 이렇게 바르는 걸 많이 하나요?
질 건조에 가장 효과가 좋은 건 바르는 거예요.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네. 먹는 약은 우리가 이제 전신적인 안면 홍조라든지 야간 발한 거기에 가장 효과가 좋고 또는 이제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먹는 호르몬제를 쓰는 거고요. 피부 점막에 건조한 거는 바르는 게 1등이에요.
다른 데 바르면 안 되죠, 이렇게.
굳이 굉장히 비쌉니다.
아, 비싸, 그거.
굳이 그 비싼 거를 약을 전혀 상관없어요.
아니, 안면 홍조 때 바르면 어찌 돼, 그거?
안면 홍조에 네, 아니요.
얼굴 빨개지고 있네, 이렇게. 안면 홍조인가? 혹시 나이가 혹시.
<laughs> 미레나 하고 싶은데 무섭네요.
아,
괜찮을까요?
네.
피임기구라고 이제 많이 알려졌지만 최근에 미레나는 그냥 치료제로 쓰이는 건데요. 자궁에 주입하는 얇은 이렇게 피임기구라고 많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미레나는 보통 우리가 왜 하냐면 단순히 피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생리통이 너무 심하거나 생리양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자궁 내막에 이상 병변이 있거나 생리와 관련된 어떤 질병이 있을 때 이제 자궁 내 조그마한 기구를 삽입을 하면 낮은 농도의 프로게스테론이 계속 분비가 되는 거예요.
생리통. 너무 많거나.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데 느낌이 나면 어떡하냐고 제일 걱정을 하더라고요. 배 안에 뭘 데리고 다니는 느낌이 자꾸 날 것 같아요.
그렇죠. 막 뛰면 막 덜컥덜컥거리고 막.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절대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미레나를 병원에서 가면은 산부인과에서 되게 많이 추천을 해요. 그러니까 전신적인 프로게스테론 농도는 되게 낮은 거에 반해서 자궁 내 그 표적 기관에서 딱 거기에만 작용할 때는 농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궁에 근종이 있거나 자궁에 선근증이 있거나 자궁 내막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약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미레나는 한 번 넣으면 5년간 작용을 하는데 언제든지 원하는 시기에 빼면 우리가 임신을 할 수 있고요. 우리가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보통 6개월 이내에 자연 임신이 된다 그러고 90% 이상이 1년 이내에 자연스럽게 다 임신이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아직 아이를 안 낳았는데 나중에 낳을 계획이 있는 분들도 미레나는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제 미레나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요? 두려워요 라고 하셨는데 만약에 병원에서 추천을 받았다면 크게 걱정을 안 하고 시술을 받으시는 게 손가락 이렇게 가로로 한 3cm?
크기가 얼마 정도 되나요? 이게 손가락 크기로 하면
3cm고 세로로 약간 이렇게 하고 꼬리 같은 게 달려 있는데요.
3cm 정도.
꼬리는 나중에 빼려고 밖으로 저희가 이제 자궁 경부에 걸쳐 놓는데 이제 성관계를 하다가 삽입하는 과정에서 파트너가 그 꼬리를 느낄 수는 있어요.
아. 나도 그 자궁경부 약간 꼬리를 걸쳐놓는다는 건 처음 들었거든요, 솔직하게.
꼬리를 걸쳐 놓아야죠.
빼기 쉽게 하기 위해서.
빼기 쉽게 미레나 기구는 저쪽 안쪽에 들어있고요. 얇은 실이에요. 실이 걸쳐져 있어요.
아, 실인데 어떻게 그게 느껴져?
실.
그렇게 예민한 사람이 있나?
가끔 있긴 하더라고요.
그 정도 느껴지는 사람이면 그 들어가다가 사정한다, 100% 진짜. 그렇게 예민한 사람 어디서 진짜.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이분이 질문한 거는 무섭나요, 괜찮나요 물어보면 혹시 개인적인 질문 아니에요, 이렇게. 선생님한테 받는 게 무서운데 좀 잘하나요?
아, 저요? 아니에요.
뭐 이런 거 아니에요? 혹시 아는 사람일 수 있잖아요.
아, 저 미레나 아니에요.
몇 개 보셨는데.
엄청 많이 하죠.
아, 이거는.
미레나는 그냥 바로 제가 눈 감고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눈 감고. 이분 눈 감고 진료 보신다니까 다른 병원 가서 아시겠지?
<laughs>
위험한 병원에 진짜. 어디 눈 감고.
그냥 할 수, 그냥 느낌으로 손이 저절로 기억하는 거. 손이
아, 근데 난 이게 가면 기구로 넣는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미레나를 잡고 그냥 넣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기구에다 껴서 넣어서 넣는 건데, 네.
기구가 있죠, 이렇게.
그 기구를 제 손으로 잡고 넣는 거죠.
아, 이제 또 마무리 해야 되죠, 진짜. 예, 또. 하여튼 병원 지금 개업한 지가 한 달 좀 안 됐잖아요. 2주?
2주 반 됐습니다. 그때 오셨을 때 정말 제가 지금 너무 걱정되는 게 막 눈이 잘 안 떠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을 못 자서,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마음이 편해져서.
정신없을 때죠. 제 생각에는 올해까지는 고생하시고 일단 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내년 초 봄 되면 좀 자리가 잡히지 않을까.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리 안 잡히더라도 내가 알 바는 아니죠 뭐.
네. <laughs>
<laughs> 저는 자리를 잡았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농담이고 여기 워낙 또 유명하고 잘하시는 분이니까 아마 또 이 근처 삼성역을 휘어잡지 않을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삼성역 이 밑에 이름 아마 가로에 원장님 이름 연세 1호 비뇨의학과가 연세 1호 산부인과가 나오지 않을까.
아, 진짜. 아, 잠시만요.
자, 오늘 디질꽈 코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